지도를 보니까 이게 연립 형태로 돼 있네요.
네.
두 개 동인가요?
네네.
네, 한 개 동, 두 개 동 밑에까지. 자, 이렇게 되면은 요런 연립 형태는 세월이 지나면은 오래돼서 낡아서 재건축이라는 것을 꿈을 꾸게 돼요.
네. 네네.
반드시. 근데 재건축이 잘 되려면은 조건이 있어요.
네네.
첫째는 낡았다고만 해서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규모가 어느 정도 커야 돼요. 단지가. 왜 규모가 커야 되냐면은 규모가 작으면은 여기 있는 사람은 재건축을 해서 나는 좋은 아파트를 짓고 싶어.
네. 네.
그런데 그 아파트를, 좋은 아파트를 지으려면은 이름 있는 회사가 들어와서 지어줘야 되잖아요.
네.
그럼 이름 있는 회사는 규모가 작으면 안 들어가요.
네.
가질 않아. 그러니까 이름 있는 아파트들은 이렇게 작은 단지를 안 들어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결국에는 이름 없는 아파트 형태로 지어야 되는데 그러면 주민이 반대를 해.
음.
그 조건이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자, 마장동이 성동구잖아요.
네. 네.
성동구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 앞에 있는 요것만 어쨌든 재건축을 했다 칩시다. 재건축을 문제는 그러니까 빌라로 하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빌라로 한다 하면 이거는 되죠.
음.
당연히. 근데 주민들은 빌라로 하기를 원치 않거든.
네. 네.
그러니까 아파트를 하기를 원하는데 그런 요인 대신에 성동구 입장에서 보면 요것만 딱 하고 나면은 이 뒤쪽에 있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이런, 이런 것들은 그러면은 이걸 누가 어떻게 개발하냐 이게. 개발 구역이 너무 작잖아요.
네.
쉽지 않겠죠.
네.
그러면 결국에는 성동구 입장에서는 내가 성동구청장이라고 하더라도 뭔가 뭐 이렇게 넓게 이렇게나 뭐 이렇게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네.
만약에 한다면 그래야 지역이 전체가 살아나니까. 그러면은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이권이 개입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다가 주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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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에는 아무리 여기라도 빌라가 들어올 수 있는 집에는 다세대가 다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네.
다 들어와 있으니까 사람 숫자, 곧 조합원 숫자는 확 늘어 있죠.
네.
그러니까 이게 사업이 진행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음.
논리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이렇게 원론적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언젠가는 가능한데, 언젠가는.
<laughs>
근데 그게 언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여기 있는 주민들이 얼마만큼 똘똘 뭉쳐간데 여기 있는 주민들은 여기 있는 다세대 빌라를 다 집어넣으면은 좋다 할 수도 있고 나쁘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이 의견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런, 이런 단독주택들이 여기 다 같이 이렇게 돼 있다면 차라리 쉬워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은 야, 여기에서 우리도 가깝고 우리 단지가 훨씬 좋은데 니들하고 왜 우리가 가?
네.
우리가 훨씬 좋은데 우리가 더 높게 평가받아야지 이럴 거고, 뒤에 있는 사람은 야, 어차피 같은 땅에 같이 묶고 같이 가는데 무슨 얘기야.
아.
그럴 것 같으면 왜 너가 해? 또 이럴 거고. 그래서 이 건이 굉장히 어려워서 이거는 이래라 저래라 이야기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최근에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재건축과 관련한 이야기들이 나온 적이 없나요?
아, 재건축보다는 이천 년도에 재개발을 추진했고 이천십팔 년도에 주택 재개발 정비구역 직권 해제가 됐어요.
네. 예. 네, 십팔 년에.
네, 정비구역 직권 해제가 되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재개발이라는 얘기가 없어서요.
네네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게 연립이고 이렇기 때문에 요것만, 요 단지만 딱 진행되면 재건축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데 이 지역 전체를 묶어서 갔을 때는 재개발한 표현이 맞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재개발로 어쨌든 이 일대를 진행하려고 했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정비구역도 지정이 됐었었고, 그런데 풀렸는 거는 이거는 그 고인이 된 박원순 시장이 재개발 출구 전략에 의해서 풀렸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거는.
네.
그 얘기잖아요.
네.
지금 박원순 시장이 그런 거를 유탄 출구 전략을 쓰지 않았다면 이거 풀리지 않죠. 진행은 안 되더라도 풀리지는 않았었겠지. 그러면 이왕 풀려버렸으면 이제는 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여기에 있는 주민들이 공공재개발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공공재개발 형태로 서울시에 집어넣어서 이 공공재개발 형태로 만약에 진행한다 하면 이렇게 해제된 구역도 가능성은 있어요.
네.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은 지금 이거 한, 지금 얼마 정도 가요, 시세는?
지금 거래는 없는데요.
예.
그 뭐 오억에서 육, 칠억까지 얘기가 나오거든요.
오억에서 육, 칠억까지 나오는군요.
칠억?
호가는.
네. 네네.
제 생각에는 요런 정도 분위기라면은 적어도 다음 정부 앞으로 사, 오 년, 사, 오 년 정도는 한번 좀 더 지켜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아,
예, 물론 전제 조건은 이걸 거래를 해서 갈 수 있는 훨씬 좋은 무엇인가가 있다면 그거는 바로 매도고요.
네. 네.
특별한 계획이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면은 사, 오 년 정도는 좀 지켜보면서 여기 재개발 현황을 좀 보자.
네. 네.
그런데도 전혀 답이 없다 그러면 그때 가서 정리를 하자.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